소세지 도전 십이 일차.
혹시 지방 좀 있나요? 아, 네.
뒷다리 일 킬로그램에 지방 일 킬로그램, 보통 칠 대 삼 비율로 하는데 지방 비율을 절반으로 높여봅니다.
뒷다리 일 킬로그램에 지방도 혹시 일 킬로그램 양이 되게 많네요.
오늘은 고기 치대기 전에 양배추를 꺼내줍니다. 이걸로 뭐 할 거냐면요.
Sauerkraut.
라고 양배추 절임인데 독일식 김치 정도? 독일 사람들이 소세지 먹을 때 꼭 같이 먹는 거예요. 이대로 칠 일 동안 발효합니다. 근데 이게 맛이 있을까? 소세지는 감자튀김이죠. 감자 썰어서 에어프라이 돌려주고요. 지방이 많다 보니 확실히 좀 하얗죠. 근데 이게 반죽이 무거울 정도로 많습니다.
무거워. 어.
오늘 한번 뽑고 두 번째 뽑고 그리고 세 번째까지. 진짜 장사하시는 분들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어쨌든 지방 빵빵한 소세지 만들어줬고요. 오늘 만든 소세, 오늘 만든 소세지는 총 스물두 개. 이거 다 먹으면 오늘 바로 고지혈증으로 죽을 듯. 소세지로 탑을 쌓아줍니다. 짜잔. 사워크라우트부터 한 입. 이건 칠 일 뒤에 먹는 걸로. 독일 느낌 낭낭하게 파인트 잔에 맥주 따라주고. 오늘의 소세지 한 줄 평. 훨씬 부드러워졌지만 훨씬 부담스러워진 맛. 아니 근데 뭐지? 지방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식감이 너무 좋아졌네요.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
씹을 때 소리가.
그럼 소세지 소리 듣고 가시죠.